One hour later.
와, 진짜 힘들었다. 여기 에어비앤비인데 여기 불 안 켜지고요. 문을 열기가 정말 힘들게 돼 있어요. 어, 제가 지금 밥을 안 먹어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여기는 화장실입니다. 뭐 화장실 나쁘지 않아요. 지금 제가 힘이 없다는 거 빼고는. 어, 지금 진을 너무 많이 빼가지고 이 문 여는데 지금 얼마를 할애한 거야? 한 시간 넘게 지금 헤맨 것 같아. 저 바깥 문부터 시작해가지고 되게 복잡하게 돼 있고, 그리고 딱 이 사진이 올라와 있었거든요. 근데 이게 정말 전부였어. <laughs> 여기서 자야 돼요. <laughs> 저. 이거, 이게 약간 소파형 침대인가 봐요. 그래서 이렇게 자야 되고, 아, 너무 피곤해. 뭐 세탁기 있긴 한데 그렇습니다. 근데 뭐 나쁘진 않아요. 나쁘지 않고 목이 메이네요. 이거 너무 예쁘네. 근데 일단 제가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물이랑 사와야 될 것 같은데 굉장히 좁다. 그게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. 그래서 저는 지금 비행기에서 열세 시간 이십 분이라 그래가지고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한 시간 일찍 온 거라서 다행이다 생각했는데 그 수속하는데 또 한 시간이 홀라당 갔네요. 아, 저거라도 마셔야겠다. 지금 이거 여기다가 냉장고에 주인 아주머니께서 이거를 놔주셨는데 이게 탄산수더라고요. 저는 탄산수를 안 먹지만 목이 너무 말라가지고 딱 저 바깥에서부터 아주머니랑 통화하는데 영어가 안 나오는 거야. 뭐라 뭐라 하는데 못 알아듣겠고 이래가지고 아, 내가 한번 해보고 다시 전화를 하겠다 해가지고 결국에는 다시 찬찬히 읽어서 그 주신 번호를 눌렀더니 되더라고요. 그때 딱 마침 그 통화하고 있던 밖에 있는 프랑스 분이 어, 도와줄까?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거 하자마자 딱 열렸어요. 그래서 아, merci, merci beaucoup 이러고 들어와서 이제 어, 이제 들어왔다 좀 안심되니까 고프로 켜가지고 막 찍었어요. 찍었는데 일단 계단이 이렇게 <laughs> 엄청 있었고 거기까지 괜찮아. 그래서 낑낑대면서 올라왔어. 드디어 유레카 이제 보였다 했는데 이제 또 열쇠를 또 무슨 비밀번호를 해서 열으래. 그래서 열쇠를 get했어요. get했는데 문이 안 열리는 거야. 분명히 turn left 하라 그랬는데 안 열리는 거야. 그래서 또 통화 계속 하다가 막 자기네끼리 막 불어로 얘기를 해요. 남편이랑 있었나 봐요. 그래서 막 얘기하다가 안 되니까 너 neighbor한테 이웃한테 도와달라 해라 그래가지고 아 여기서 이웃을 어떻게 찾아 이런, 이랬는데 제가 마침 딱 올 때 어떤 되게 예쁜 프랑스 여자분이 어린 친구 같아. 친구가 와인잔을 들고 내려가는 걸 봤었거든요. 근데 또 거기서 막 웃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. 그래서 아 약간 파티 같은 거 하나 보다 해가지고 마침 또 초인종이 있었어. 그래가지고 내가 초인종을 딱 눌렀는데 그 예쁜 프랑스 언니가 딱 나와가지고 당연히 동생이겠지만 S'il vous plaît, can you help me? 키 이렇게 들고 오케이 막 되게 sure 되게 친절하게 너무 예쁜데 도와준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 예쁜 언니가 와가지고 막 하다가 오케이 자기는 이제 프랑스인이니까 아는 거야. 어 여긴 이미 열린 거다 이러고 여기도 열린 거다. 근데 왜 안 열리지 하다가 더 세게 팍 열었더니 이게 된 거예요. 이게 좀 문이 옛날식이어서 퍽퍽했던 거지. 그래서 진짜 우여곡절 끝에 진짜 한 시간의 사투를 벌이고 통화를 하고 뭐고 하고 해가지고 들어왔습니다. 이제 왔다 갔다 이걸 또 할 생각을 하니까 약간 아찔아찔한데 다시 찍어볼게요. 지금 이 에어비앤비는 뭐 아무것도 없어. <laughs> 이거 챙겨오길 잘했고 고무장갑. 이렇게 준비성이 철저해야 한다고요. 밤 열 시 십팔 분입니다. 또 밥을 못 먹었다는 얘기고 여기가 석회수가 많아서 그런지 뭔가 이렇게 냄비가 별로 심상치 않아가지고 오늘도 결국에는 첫날에 컵라면을 끓게 생겼어요. 피곤해. 전기 히터가 안 됩니다. 전기 코드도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작동을 안 해요. 끓이면 괜찮겠지? 결과적으로 전기장판 가져오길 잘했다. 진짜 준비성 철저한 거 인정. 아무튼 저는 지금 굉장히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이걸 안 되면 안 된다 이거 진짜. 됐다. 그리고 제가 옷을 진짜 안 가져왔거든요? 그래서 편하게 입을 옷이 없어서 갈아입지 못하고 이게 제일 편한 거야 그나마. 아니 일부러 짐 줄인다고 옷을 최대한 줄였거든요? 근데도 나는 무거운데 옷이 문제가 아니었다는 거지. 그리고 얘네를 먹어버려야 짐이 또 준단 말이야. 얘네를 내일 먹겠습니다. 오늘은 컵라면 먹고. 컵라면입니다. 아, 확실히 경험인데 느끼는 게 많아요. 이게 근데 행복한, 뭐라 그래야 돼? 뭐라 그래야 돼? 경험이야, 정말. 경험이에요, 이거. 뭔가 마냥 즐겁고 마냥 행복하지만은 않아. 물론 행복한 순간이 오겠죠? 아까, 아까도 전 좀 행복했어요. 그 택시 타고 오는데 에펠탑이 보이는 거예요.
와, 미쳤다. 아, 너무 예뻤어요. 그냥 그 로망이라고 해야 하나. 근데 그냥 내 생일날 에펠탑 앞에 있으면 좋겠다라는 그냥 은연중의 생각이거든요. 그냥 그런 생각으로 왔는데 너무 좋더라고요. 너무 행복하더라고요. 근데 사실 제가 숙소를 계속 옮겨가지고 막 음식을 사놓기가 좀 그런 거예요. 왜냐면 사놓으면 남는 걸 또 옮겨야 되는, 그러면 또 짐이 생기는 상황이 발생을 해서 거기 조금 진짜 피곤하다. 시차 적응을 하는 건가 이게? 새벽 여섯 시거든요. 잠을 안 자고 새벽 여섯 시가 된 거지. 아무튼 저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아니, 뭔가 너무 하나씩 깨닫고 있는 게 많아가지고 웃겨서 이거는 안 찍을 수가 없었어요. 지금 앞머리도 올리고 난리가 났는데 여기를 이렇게 내리면은 침대가 나오는 거야. 그래서 이렇게 침대가 나왔죠? 그 소파가 아래에 있거든요. <laughs> 그거까지 오케이. 그거까지 오케이인데 여기에 또 이불이 없는 거예요. 저는 이게 이불인 줄 알고 딱 봤더니 이게 그냥 베개인 거예요. 뭐야, 이불이 없어? 이랬더니 <laughs> 여기 담요처럼 놓여있는 게 이불이었어. 나 정말 당황스러워. 전기 장판을 가져오길 잘했다 <laughs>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했습니다. 여기는 오래 지내기보다는 아, 하루 이틀이 딱 적당한 것 같아요. 음, 파리의 숙소에 대해서 이렇게 하나씩 경험을 해나갑니다. 그럼 저는 씻고 진짜로 자고 또 만나요. 안녕.